아동학대에 관한 뒤늦은 기록. 별이 된 아이들 263명, 그 이름을 부르다. 류이근, 임인택, 임지선, 최현준, 하어영 지음. 시대의창 출판사. 지훈이 살인 사건, 그 뒤 4년. 현옥 씨 이야기. 남편은 어린 시절부터 술주정뱅이 아버지에게 심하게 맞고 자랐다고 한다. 매우 가난했던 남편의 부모는 사실혼 관계에서 아들 셋을 낳았다. 4살 때 아버지의 외도로 어머니가 가출을 하기도 했고 할머니에 맡겨지기도 하는 등 우여곡절 끝에 6살 때부터 부모와 함께 살게 됐지만 아버지는 술만 마시면 어머니와 세 아들을 때렸다고 한다. 가난한 동네에서 어느 누구도 아버지에게 맞서지 못한 채 무기력한 생활을 했다. 중학교 3학년 때 학교를 중퇴한 남편은 이후 자동차 부품 공장, 가구 공장 등에서 일했다. 그러다 20살 때 무작정 서울에 와서 단란주점 웨이터로 일했다. 22살 때는 친구와 차문을 따고 물건을 훔치려다 걸려 특수절도 미수로 집행유예 판결을 받기도 했다. 현재까지도 남편의 부모는 대구에 살고 있고 아버지는 폭력적이다. 현옥 씨는 자신의 30년 인생도 편할 날이 없었다고 했다. 그는 매맞던 어린 시절, 가출했던 15살 때, 그리고 아이 사망 사건 직후의 이야기를 털어놨다. 아버지가 일주일에 5일은 두들겨 팼어요. 하루는 엄마가 길거리에서 맞다가 갈비뼈가 부러진 채로 쓰러져 있었는데 경찰을 불렀더니 부부 문제니 잘 해결하라며 가버리더라고요. 도움받을 곳이 없었어요. 가정일은 가정 안에서 해결하라는 생각이 15년 전에는 더 강했다. 엄마가 잠시 징역을 살게 되는 일이 발생했고 아버지와 둘이 살게 된 그는 15살에 가출했다. 그때부터 현옥 씨는 술집, 다방 등에서 일하며 살아남았다.
강북의 카페거리 유명한 데 아시죠? 그 어린 나이에 거길 갔죠. 갈 데가 없었으니까요. 술집에서 일하다가 미성년자라서 경찰 단속에 걸린 적도 2번 있어요. 가족 인계 조치가 끝이더라고요. 간신히 친척 집에 연락이 다 풀려났죠. 그런데 그 친척은 정말 저한테 관심이 없었거든요. 밤에 그냥 나오는데 붙잡지도 않더라고요. 내가 미성년자고 그런 곳에서 돈도 제대로 못 받고 이랬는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당시에 술을 토하려다 생긴 버릇이 이제 폭식증으로 남았다고 했다. 청소년기부터 이어져 온 병인데 아무런 치료도 받지 못한 채 오래 방치된 것이다. 그는 특히 아이들의 식탐에 대해 예민했는데 정작 그 자신이 냉장고를 열어놓고 끝도 없이 먹는 폭식증에 시달리고 있었다. 그러면서 아이들의 식욕을 통제하려는 욕구가 컸고 아이들이 많이 먹는 모습을 견디지 못했다. 남편은 말이 없는 사람이었다. 아내 말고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는 법도 없었다. 친구도 없었다. 일하고자 하는 의지도 없었다. 하루 종일 PC방에 가서 게임을 했다. 먼 친척에게 부탁해서 일자리를 구해줬다가 네 남편은 일하러 와서도 멍하니 서 있기만 하더라는 원망을 듣기도 했다. 일하러 갔다 온다고 나가서 연락이 없으면 현옥 씨는 아이를 업고 동네 PC방에 가서 남편을 찾아오곤 했다. 학대당한 경험과 고립은 아동학대 가해자의 주요 특성 중 하나다. 중앙아동보호전문기관이 2013년 한 해 동안 확인된 아동학대 가해자 21,788명을 분석한 결과 4,883명, 22.4%가 사회경제적 스트레스 및 고립을 겪고 있었다. 393명은 어린 시절 자신도 누군가에게 학대당한 사실을 털어놓았다. 폭력적인 부모와 집안에 고립되어 살아가는 일은 아이들에게 출구를 알 수 없는 지옥과 다름없다. 지훈이가 죽던 날을 이야기하며 현옥 씨는 남편을 원망했다. 애가 죽던 날이 12월이었잖아요. 그날 돌도 안 된 막내 분유값이 없어서 친정엄마한테 전화해서 분유값 좀 꺼달라고 하고 월세도 밀린 상태에서 당장 이사도 가야 하는데 보증금은 다 까먹어서 돈도 없고 나는 임신 중인데도 남편은 애들 놔두고 맨날 일한다고 거짓말하고서는 PC방에나 가있고.
남편이 감옥에 간 뒤 상황은 더 나빠지기만 했다. 가난한 살림, 돌봐야 할 아이들, 태어날 아이. 남편만 감옥에 갔을 뿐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극도의 스트레스 속에서 타인에 대한 불신만 키우며 그는 점점 더 고립되어 갔다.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도움도 거절했다. 상담원이 자꾸 나를 문제 있는 사람 취급하며 다른 아이들과도 떼어놓으려 했기 때문이라 했다. 현옥 씨가 유일하게 양육에 대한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은 친정엄마뿐이었다. 하지만 그 역시 남편에게 오랜 시간 맞아온 데다 딸이 맞는 모습을 보고도 어쩌지 못했던 적이 있는 가정폭력의 피해자였다. 게다가 새로 결혼한 남편이 현옥 씨와 만나는 것을 꺼려 눈치를 보는 상황이었다. 자존감이 낮은 그는 남편이 징역을 살고 있는 도중에도 다른 사람의 아이를 반복해서 낳고 있는 딸의 상황에 대해 적절한 조언을 해주지 못하고 있었다. 폭력의 한가운데서 두 여성은 웅크린 채 그저 살아남았다. 현옥 씨는 남편에 대한 원망을 늘어놨지만 지훈이를 때린 부분에 대해서는 별다른 원망을 하지 않았다. 그는 지훈이의 문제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지석이는 그러지 않았다고 했다. 훈육을 위해 전 혼낼 때는 아주 호되게 혼내서 길을 아예 꺾어놓는 편이에요. 때리지 않고 애 키우는 부모 있나요? 그렇게 호되게 혼내도 말을 안 듣는 애가 지훈이었어요. 평소 호되게 혼내는 건 자기 몫이라고 했다. 아이의 죽음과 관련해 벌을 받게 된 남편이 불쌍하다고도 했다.